저는 국민의힘의 책임 있는 중진 의원으로서 대통령 후보 경선에 참여했던 후보로서 그리고 단일화를 통한 정권교체의 주역으로서 오늘 이 자리에 서서 먼저 국민께 사과드립니다. 또한 어제 새벽 우리 당 지도부의 만행에 대해서도 사과드립니다. 대한민국 민주주의 역사에 있어서는 안 될 일이 벌어졌습니다. 우리 국민의힘은 자유와 민주를 최고의 가치로 삼아 이승만, 박정희, 김영삼 대통령을 배출한 위대한 보수정당이자 대한민국을 이끌어온 수권정당입니다. 그러나 어제 그 명예는 땅에 떨어졌습니다. 아니, 이제는 당의 존립 자체가 위태로운 상황에 처했습니다. 새벽 기습작전을 방불케 하는 대통령 후보 강제교체, 그 과정에서 우리 당의 민주, 공정, 정의는 모두 사라졌습니다. 마치 주식작전의 통정매매처럼 짜고 치는 고스톱처럼 이루어진 대한민국 민주주의 역사상 유례없는 파괴적인 행위입니다. 차마 입에 담기도 민망한 상상조차 못했던 일입니다. 당 지도부의 만행은 윤석열 전 대통령의 비상계엄과 다를 바 없습니다. 막장의 정치 쿠데타이자 절망적인 자해 행위입니다. 지도부는 이재명을 이기기 위해서라고 말합니다. 이재명과 다를 것이 무엇입니까? 이재명을 이기기 위한 빅텐트는 당 지도부에 의해 산산조각 나버렸습니다. 지금 우리 모습은 이재명을 이길 기본과 명분조차 갖추지 못한 상황입니다. 전과 사범, 다섯 건의 재판, 열두 개의 혐의를 안고 있는 이재명 후보보다 더 신뢰를 잃는 행위를 우리 스스로 저질러 버린 것입니다.
이렇게 가면 다 죽습니다. 먼저 절체절명의 마음으로 상황을 되돌려야 합니다. 오직 한덕수 후보 한 명을 위해 일어난 전당원 배신 행위입니다. 우리 당에서 절차적 정당성을 확보하지 못한 한덕수 후보는 명백히 자격 상실 후보입니다. 현 상황이 법적 다툼으로 비화하면 우리는 후보조차 낼 수 없는 초유의 사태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당장 이 사태를 되돌려 놓아야만 합니다. 당 지도부는 이 상황을 먼저 되돌려 놓으십시오. 둘째, 당 지도부는 퇴진하시기 바랍니다. 민주당 이재명을 막겠다며 정작 우리 당의 명줄을 끊어내는 정당 해체쇼를 벌이고 있습니다. 지도부가 비민주적, 위헌적 파행을 자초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당 지도부의 만행은 민주정당에서는 있을 수 없는 당권을 염두에 둔 엽기적 권력 쟁취 시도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당원들의 뜻을 저버리는 것입니다. 이제 그만하십시오. 파행과 구태로 일관하는 여러분의 모습은 반드시 역사와 국민 그리고 당원의 심판을 받을 것입니다. 셋째, 윤석열 전 대통령은 즉각 탈당하십시오. 이제 이 모든 사달은 윤석열 전 대통령의 영향력에서 비롯됐습니다. 이제 더 이상 우리 당에 친윤이라는 세력이 발붙여서는 안 됩니다. 친윤 세력이 없어지기 위해서는 윤석열 전 대통령이 당을 떠나야 합니다. 넷째, 한덕수 후보는 지금 당장 탈당해 주십시오. 저도 이재명을 막기 위해 단일화는 백 퍼센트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지도부가 그렇게 한덕수 후보의 경쟁력을 믿는다면 한덕수 후보는 지도부와 친윤 세력과 함께 떠나십시오.
왜 지금 꼭 우리 당이어야 합니까? 다른 정당도 많습니다. 선거운동 기간 최선을 다해 시너지를 만들고 그 다음에 단일화나 합당을 추진해도 늦지 않습니다. 저는 참담한 심정으로 말씀드립니다. 모두 함께 죽는 길로 가지는 맙시다. 그나마 살아남은 불씨를 되살려야만 합니다. 이재명 후보는 인간적으로나 사상적으로나 도덕적으로나 역사상 최악의 후보입니다. 어쩌면 우리에게 가장 쉬운 상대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왜 우리가 스스로 무너지고 있습니까? 당권이라는 알량한 욕심 때문에 역사 앞에 죄인이 되시려는 겁니까? 제발 돌려놓으십시오. 그리고 그만두십시오. 그것이 우리가 살 길이며 이재명을 막을 명분입니다. 감사합니다.